밀라노 한마음교회 사순절 묵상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1부 제1장 그리스도를 본받음과 세상 생활의 헛됨에 대하여. 1. 주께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셨다. 이 말씀은 우리가 진정으로 새롭게 감화되고자 하고 온갖 어두운 마음에서 벗어나고자 하려면 예수님 자신의 생애와 생활 방식을 어떻게 본받아야 할 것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본받는 데에 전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다. 예수님의 교훈은 다른 어떤 성인들의 교훈보다 훨씬 뛰어나며 그분의 성령을 가지는 자는 그분 속에 감추어진 만나를 찾아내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주, 자주 듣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성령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별로 큰 감화를 받지 못하고 있는 형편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말씀을 철저하게 이해하려면 그리스도의 생애처럼 자기의 삶을 영위해 나가야 한다. 3. 그대가 겸손을 지니지 못하여 성삼위께 영광을 못 드린다면 성삼위에 대해 깊이 토론한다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교만한 말은 사람을 거룩하게도 의롭게도 하지 못하지만 덕스러운 삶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한다. 나는 삼위일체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기보다는 차라리 참회하고 싶다. 만약 그대가 성경의 내용과 모든 철학자들의 말을 모조리 웬다 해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없다면 그 모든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고린도전서 13장 2절. 내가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일 외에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 1장 2절 말씀. 가장 고귀한 지혜는 세상사를 멸시하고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다. 4. 그러므로 결국은 소멸되고 마는 부를 추구하고 그러한 부에만 의지하는 것은 헛된 짓이다. 명예를 추구하고 출세하려고 애쓰는 것도 역시 헛된 짓이다. 육욕에 빠져들어 필히 더욱 가혹한 벌을 받게 될 일을 위해 발버둥치는 것도 헛된 짓이다. 장수만을 바라고 올바른 삶에 무관심한 것도 역시 헛된 짓이다. 이 세상에서 세속적 삶에만 급급한 나머지 닥쳐올 일을 예측하지 못하는 것도 헛된 짓이다. 잠깐 있다가 없어질 것에만 애착을 두고서 영원한 기쁨이 있는 곳을 향해 서둘러 가지 않는 것도 헛된 짓이다. 5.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아니하는도다. 전도서 1장 8절 말씀. 이라는 성구를 언제나 명심하라. 따라서 그대의 마음이 눈에 보이는 것으로부터 벗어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사랑하도록 하라. 왜냐하면 나쁜 욕망에만 매달리는 자들은 스스로의 양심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기 때문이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일부 1장을 통해서 마음에 새기게 된 내용이 있으십니까? 저에게 마음에 남는 몇 구절을 소개하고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3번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일 외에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가장 고귀한 지혜는 세상사를 멸시하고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바라보라 하는 말씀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또 한 곳이 있습니다. 5번입니다. 따라서 그대의 마음이 눈에 보이는 것으로부터 벗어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사랑하도록 하라. 왜냐하면 나쁜 욕망에만 매달리는 자들은 스스로의 양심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기 때문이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이 눈에 보이는 것에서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계시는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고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